시월 십육일 일요일 새벽 한 시 삼십 분 토트넘과 에버턴의 프리미어리그 십 라운드 경기가 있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토트넘은 손흥민, 케인, 히샬리송의 삼각편대가 등장했고 콘테는 이번 시즌 늘 그래왔듯 삼 사 삼 전술을 들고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의 핵심은 또 한 번 손흥민 선수와 페리시치 선수가 과연 공존할 수 있느냐였습니다. 결과적으로 경기야 승리했지만 팬들의 한숨은 커져만 갔습니다. 아무래도 지난 시즌 득점왕 손흥민 선수가 페리시치 선수와 함께 나온 경기 모두에서 골을 기록하지 못했고 페리시치 선수가 출전하지 않은 경기에서는 골을 넣으며 훨훨 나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다시 한번 콘테 감독의 전술은 도마 위에 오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금부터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트넘의 왼쪽 손흥민과 페리시치 둘 모두는 뛰어나지만 공존은 불가능한 것 같다. 콘테 감독은 손흥민의 활용법을 전혀 모르는 것 같다. 콘테의 고집 때문에 토트넘 팬이지만 팀의 경기를 보는 맛이 더럽게 안 난다. 맥주만 아까울 뿐이다. 최근 프리미어리그 토트넘 경기에서 보이는 토트넘 팬들의 불만입니다. 현재 토트넘은 십 라운드까지 치러진 리그 경기에서 칠 승 이 무 일 패로 일 위 아스널과 승점 사 점 차 뒤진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현재까지 성적만 보면 나무랄 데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팬들은 팀이 더 나은 성적을 받을 수 있었는데 콘테 감독 때문에 팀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건 앞에서 말했듯 모두가 우려했던 손흥민, 페리시치 왼쪽의 공수조합 때문인데요. 두 선수는 각자의 포지션에서 매우 뛰어난 활약을 해왔습니다. 특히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을 차지하는 말도 안 되는 성과를 보여주었을 정도로 말이죠. 손흥민 선수의 지난 시즌 스탯을 살펴보면 서른다섯 경기 스물세 골 칠 도움으로 혼자서 공격 포인트 서른 개를 만들어냈을 정도로 맹활약을 펼쳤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 손흥민 선수는 지난 시즌 스탯에 반도 못 미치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십 라운드까지밖에 진행되지 않았지만 열 경기 출전 세 골밖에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 세 골이 지난 레스터시티전에서 해트트릭으로 몰아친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팬들은 손흥민이 맹활약한 레스터시티전을 콘테가 복귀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꼬리표처럼 따라오던 손흥민, 페리시치의 공존 여부입니다. 실제로 손흥민 선수는 페리시치 선수와 함께 출전한 경기에서 아직까지 한 골도 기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페리시치 선수와 함께 출전하지 않은 레스터 시티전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했고 지난 프랑크푸르트와의 챔피언스리그 조별 경기에서 멀티골을 터뜨리는 맹활약을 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맹활약하면서 연속골을 터뜨리니 경기 내내 득점포가 터지며 훨씬 더 재밌는 경기가 됐고 팬들의 만족도는 그 어느 때보다 뛰어났습니다. 그리고 이번 토트넘과 에버턴전에서 또 둘의 조합을 본 영국 현지 토트넘 팬들은 의문을 표출했습니다. 대체 저 둘이 공존해야 되냐면서 말이죠.
실제로 손흥민 선수의 heatmap을 살펴보게 된다면 지난 토트넘전에서 손흥민 선수는 주로 왼쪽 사이드에서 머물고 있는 모습을 띄었습니다. 해트트릭을 하며 맹활약을 펼쳤던 레스터시티전과 비교했을 때 손흥민 선수의 활동 반경에 상당히 제약이 있었다는 걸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사실 손흥민 선수의 플레이 스타일은 양쪽 사이드에서 안으로 치고 들어와 슈팅을 때리는 타입입니다. 지난주에 있었던 프랑크푸르트와의 챔피언스리그 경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시즌 페리시치 선수와 함께 뛰었던 나머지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왼쪽 사이드에 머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심지어 수비수인 페리시치 선수가 손흥민 선수보다 좀 더 안쪽까지 볼을 몰고 들어와 게임을 진행하는 경우도 있었죠. 물론 페리시치 선수 역시 바이에른 뮌헨, 인터밀란 등 최고의 클럽에서 뛰면서 월드 클래스 선수로 발돋움한 선수이지만 대부분의 평가는 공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손흥민 선수가 한 수 위라는 평가가 따릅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을 비롯해 수많은 선수들은 콘테 감독의 전술에 의문을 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판만 있는 건 아니었습니다. 이브닝 스탠다드는 경기 직후 주중 챔스 경기에서 두 골을 넣은 손흥민은 끊임없이 날카로운 움직임을 선보였다. 파이널 서드에서 상대를 끊임없이 위협했다고 평가하면서 평점 팔 점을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구십 분은 손흥민에게 평점 오 점을 부여하면서 손흥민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이 거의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실제로 앞서 보여드린 heatmap에서처럼 손흥민은 왼쪽 사이드에서 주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그러면서 페널티박스 안으로 침투해야 할 손흥민의 움직임이 원활하지 않았다. 다만 히샬리송이 부상으로 빠진 뒤 문전에서 움직임을 선보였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히샬리송이 부상으로 빠진 뒤 콘테 감독은 전술을 수정해 손흥민이 해리케인과 투톱 형태로 경기를 풀어갔고 이후 손흥민의 움직임은 살아났습니다. 여기서 확실히 알 수 있죠. 페리시치가 손흥민의 플레이를 옭아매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그리고 결국 경기 후 콘테 감독도 인정했습니다. 영국 익스프레스는 콘테 감독이 손흥민, 케인, 히샬리송 트리오가 얼마나 잘 조화를 이루었는지에 대해 자신이 틀렸다는 것을 인정했다라고 보도했습니다. 토트넘은 지난 시즌 케인을 톱으로 세우고 좌우에 손흥민과 클루셉스키를 세우는 쓰리톱으로 재미를 봤습니다. 케인은 현재 자타공인 전세계 최고의 스트라이크임에 분명합니다. 심지어 이선까지 내려와 게임을 풀어주는 역할까지 겸하며 구 번과 십 번 역할 모두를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클루셉스키는 이적 후 도우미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고 손흥민 선수는 둘과 연계해 득점왕이라는 쾌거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히샬리송은 이 조화를 깨뜨렸습니다. 조화를 이루기보다는 투박한 경기 스타일로 오히려 토트넘 공격 플레이 스타일이 단조로워졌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실제로 경기 역시 그렇고 말이죠. 그렇다 보니 토트넘 경기는 현재 지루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콘테 역시 손흥민, 케인, 히샬리송의 조합이 별로다. 앞으로 더 지켜봐야 할 것 같다라고 말한 거죠. 과연 현재 토트넘의 문제는 무엇일지 저 또한 굉장히 궁금한데요. 그럼 오늘은 이러한 콘테 감독의 발언을 본 영국 현지 팬들의 반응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드에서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는 손흥민을 본 게 언제인가 싶을 정도다. 손흥민은 마치 로번과 같았다. 안쪽으로 치고 들어와 감아차기 하는 모습은 마치 매크로 같았다. 콘테가 고집을 꺾지 않는 한 이제 그런 플레이는 볼 수가 없다. 토트넘 공격이 너무 단조롭다. 늘 똑같은 패턴인 것 같아서 재미가 없다. 정말로 축구 볼맛이 더럽게 안 난다. 난 토트넘의 팬이지만 지금 축구는 재미가 없다. 팀이 승리하는 건 너무 좋다. 골을 넣을 때 너무 행복하다. 하지만 손흥민이 터지지 않는다면 멀티골 경기는 거의 없었지 않나? 진짜로 축구가 재미가 없어. 그런데 과연 페리시치 때문일까? 난 이번 경기에서 히샬리송이 빠지고 손흥민이 올라가니까 괜찮았던 것 같아. 토트넘은 리그에서 삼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뭔가 아쉽다. 챔스에서도 무난하게 십육 강에 안착할 것 같다. 이제 강팀이라고 해도 무방할 것 같아. 하지만 약팀과의 경기에서도 저렇게 지루한 플레이를 한다면 아마도 팬들은 떠나지 않을까? 콘테가 조금만 욕심을 버리면 된다. 물론 본인의 스탯이 중요하겠지만 이건 좀 심하다 싶어. 우려도 되고 말이야. 팬들이 돌아서면 결국 돈벌이도 안 되잖아. 이러다 손이 이적해버리면 어떡해. 하나의 강력한 무기를 잃게 되는 거야. 그렇다고 손만큼 잘하는 선수를 레비 회장이 데리고 올 리도 없어. 지금 시대에 손만큼 하는 윙어를 찾기란 쉽지도 않고 말이야. 다들 비싸기만 비싸잖아. 지금 손을 잃는다면 토트넘은 아마도 휘청일지도 몰라. 손이 떠난다면 아마도 케인도 덩달아 떠날 확률이 꽤 높다고 본다. 그럼 토트넘은 몰락의 시작일 거야. 지금 토트넘은 해리케인과 손의 득점으로 겨우겨우 팀을 꾸려나가고 있다고 해도 무방하다. 만약 둘이 없다면 팬들은 완전히 돌아서고 말 거야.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칠 텐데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